Muy emocionante evidentemente eh la pancarta y el detalle de los aficionados con mi familia, pero bueno, yo no necesito ganar una Champions eh, ni ganar un partido o para recordar a mi hija, mi hija está siempre presente y apoyando a la familia 이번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을 앞두고 루이스 앤 리케 감독이 가장 아낀다고 밝혔던 사진입니다. 2015년 UFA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에서 바르셀로나 감독으로 유벤투스를 꺾고 우승했던 직후 모습인데요. 우승 메달을 목에 건앤 리케 감독이 환하게 웃으면서 센터 서클로 걸어 나옵니다. 웃는 얼굴이죠. 그의 시선은 막내딸 사나가 흔드는 바르셀로나 깃발을 향해 있습니다. 엄청난 성과를 이룬 감독의 행복한 표정이 10분 이해가 되는 정말 아름다운 사진인데요. 애니키 감독은 이번 결승전에서도 승리를 거둬, 사나가 이번엔 PSG 깃발을 흔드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밝혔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덧붙였죠? 딸의 육체는 거기에 없겠지만, 영혼은 함께 있을 테니까요. 그렇습니다. 사나 양은 지금 세상에 없습니다. 지난 2019년 급성 골육종 판정을 받고 투병한 지 5개월 만에 하늘나라로 떠났으니까요. 당시 스페인 국가대표팀 감독을 맡고 있던 루이스 앤디케는 감독직을 사임하고 막내딸을 지키는 데 모든 걸 바쳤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나양은 세상을 떠났고 많은 사람들이 루이스 앤디케에게 안타까운 위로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PSG가 인터밀란을 대파하면서 루이스 애니케 감독은 10년 만에 다시 챔피언스리그 정상에 올랐습니다. 우승이 확정된 순간 파리 팬들은 커다란 통천을 하나 띄워올렸어요. 앤니케 감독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한 팬들의 작은 선물. 10년 전그 장면에 바르셀로나 대신 파리를 입혀 다시 그려놓은 것이죠. 파리 유니폼을 입은 사나양이 중앙선에 파리 깃발 꽂는 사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루이스 엔니케 감독과 그 가족들에게는 정말 감동적인 선물이 아니었을까요? 팬들은 또 엔니케 감독에게 사나 양과의 10년 전 추억이 그려져 있는 티셔츠도 선물했습니다. 엔니케 감독은 그 셔츠를 입고 우승메달을 목에 걸었고요. 파리 생제르망이 인터밀란을 꺾고 우승하는 과정이 압도적이었다면

Eh, tenemos mil recuerdos de ella, vídeos, cosas eh, increíbles. Hasta que no hagas así, no ah. puedes dejar. Vale, ¿eh? venga. Wow. Uh -huh. ¡Bien! Mi madre no podía tener fotos de Sana. Hasta que llegué a casa y le dije: ¿Por qué no hay ninguna foto de Sana, mamá? No puedo, no puedo. Mamá, tienes que poner a Sana. Sana está viva. En el plano físico no está. Pero en el plano espiritual está porque cada día hablamos de ella y nos reímos y recordamos. Porque yo pienso que Sana todavía nos ve. ¿Cómo quiero que Sana piense que vivimos esto? Luis Enrique 더큰 감동을 줬던 파리 생제르맹 미헨에서 곧바로 귀국해 파리에서 카퍼레이드로 우승을 자축하기도 했는데요 역대 첫 우승인 만큼 정말 많은 시민들이 축하를 나와 주셨더라고요 이강인 선수도 우승 세레모니 때 아주 위치 선정이 좀 좋았었는데 퍼레이드 때도 보면 다양한 영상을 통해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좋아하는 모습 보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경기장에서 열린 세레모니 때도 많은 박수를 받으면서 입장을 했죠 gene Is he said Is he said he safe? 구에 선수가 우승 트로피를 건네주는 장면도 상당히 화제를 모았었는데 참 엄청난 성과죠. 이강인 선수가 시즌 후반기에 주전멤버로 뛰지 못한 것은 아쉽지만 그렇다고 루이스 애니케 감독을 타박할 수는 없을 겁니다. 카타르 자본을 끌어들여 엄청난 선수들 뭐 질라탄부터 은바페, 디마리아, 네이마르, 리오넬, 메시까지 이런 선수들을 영입해보고 또 에메리에, 뭐 포체티노 많은 감독들도 달려갔지만 결국 성과를 낸 것은 루이스 앤니케 감독이었고요. 또앤니케 감독 시대에는 은바페까지 떠나면서 정말 빅스타 선수의 숫자도 적고 나이도 굉장히 어린 팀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런 팀을 온전히 자신이 가진 축구 철학을 밀어붙여서 자기가 원하는 팀으로 리빌딩에 성공을 했고 그렇게 유럽을 제패까지 하는 모습 정말 루이스 앤니케 감독의 압도적인 지도력, 리더십을 확인할 수 있는 시즌이었습니다.

Tú nos ayudas en todo defensivo. Coges así dices, chavales, líder defensiva quedaros al cuatro. Que yo voy a coger a mis dos compañeros porque si tú solo presionas, es la hostia. Pero si tú la coges a Usman y a o a Marcola, o a Gonzalo, o a Marcos y te pones tú como ejemplo a presionar, sabes lo que tenemos. Una puta máquina de esto. Eso es lo que yo quiero que hagas tú como líder aquí. Los dos meses que te quedan. Yo quiero que te vayas de aquí por la puerta grande. Kiki, ninguna duda. Pero te lo tienes que Y te lo tienes a ganar no atacando. atacando a Sides, atacando Ya lo sé. Pero el día que tú lo ataques, tienes que ser el mejor jugador de la historia defendiendo. Eso es unidad. Eso es 마지막으로 이날 경기 막판이죠 파리의 우승이 거의 확실시되던 상황에 파리 벤츠에서한 남자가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중계 화면에 잡혀서 화제였는데요 이분 얘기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분이 어, 파리 PSG 코치 라펠 폴이라는 음, 분입니다 6개월 전에 아내 라켈 씨가 지병으로 별세를 했다고 해요 생애 가장 높은 곳, 가장 큰 환호를 앞둔 그 시점에 아마도 가장 사랑하지만 지금은 함께 하지 못하는 사람이 생각났던 게 아닐지, 첫 우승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 이강인 선수가 그 일원이었다는 것 외에도 파리의 이번 챔피언스리그 우승은 많은 이야기거리, 또 감동을 남겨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파리 생제르망의 챔피언스리그 첫 우승 이야기, 지금까지 폴리티비였습니다.